오늘 새로운 여자 회원님과 팔씨름을 해볼 거예요. 오른팔 먼저 준비. 이렇게 잡는 네.
어, 힘 세게, 세게. 아!
잡았는데 느껴져요.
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계시면 돼요.
네, 준비, 시작! 한 거예요?
아, 다시 다시.
다, 다시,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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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laughs> 승부욕, 승부욕. 준비, 시작! 이제 느낌, 작! 이제 느낌, 작! 이제 느낌 아니까. <laughs> 왼손 해볼게요. 왼손. 왼손은 약해요.
아, 왼손 많이 약해요.
슬샘이 왼손이 약하대요. 준비, 준비, 준비,
아, 이것만 해도 이미 이미 달라 달라.
왼손 약해요, 왼손 약해요.
준비, 시작! 아니, 다시 한 번. 준비, 시작! 느낌. <laughs> 자, 오른손 손목 해볼게요. 손목. 손목은 할 수 있죠. 손목. 손목.
아, 너덜너덜해지는 거.
준비. 어, 준비. 손목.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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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워. 왼손 손목. 왼손 손목 좀 가능하겠다.
운동하는 중인 거죠, 지금?
네네. 준비. 시작! 왼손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혹시 손가락 세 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진짜 하실만 할 거. 요거는 진짜 하실만 할걸요?
야, 아, 윤경님인데 약한, 네, 안 약해요.
은근히 있죠? 어, 윤경, 어, 힘이 약하신 분은 아니세요. 준비. 그리고 승부욕도 있어서 아마 하실 수도 있어요. 시작! 이봐. 아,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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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저 그냥 웃는데 체력 소진하실 것 같아요.
아, 아니.
체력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손가락 세, 세 개. 아, 이건 해주세요. 준비, 시작! 아!
아, 너무 너덜너덜해.
아니. 어때요, 느낌이?
아, 근데 윤경님 세세요.
어, 세실 것 같아요.
저는 기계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기, 사람이 아니고
기계.
팔십은 기계.
기계, 기계, 기계.
네.
그냥 묵직한 기계가 기계.
아, 묵직한.
묵직? 묵직해요? 제가 묵직해요?
아니, 쇳덩이가.
아! 세상에. 아, 여자, 여자한테 뭐, 뭐, <laughs> 쇳덩이, 그리고 통나무, 묵직한, 막.
통나무, 쇳덩이, 막대기,
<laughs>
어, 막 이런 느낌. 이번에는 허벅지 씨름 한번 가볼게요. 준비, 이렇게. 주먹보다 넓게. 네. 자, 가지고 준비.
준비, 시작! 어? 아, 아, 잠깐만.
시작!
아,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몰랐어요.
느낌을 몰라가지고.
다시, 다시. 네네, 다시, 다시. 또 승부욕 있거든요. 자, 준비, 시작!
이건 안 거죠? 이건 안 거예요? 안 거예요? 모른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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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짝 짝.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이렇게 가져온 걸로. 어, 맞아요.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laughs> 문이 열리네요. 준비 시작!
문이 열리네, 문이 열리네, 문이 열리네. 아, 나 소리 나버렸어. 소리 혹시 못 들으셨나요? 뭐 아니 아니 옷 찢어지신 것 같아요.
골반 뚝!
<laughs> 두두둑 소리가 소리가 아닌데 옷 찢어지는 소리인데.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준비 준비 시작. 문이 열리네요. 요! 요! 요!
네, 우리 여성 회원님과 루쌤 허벅지 씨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아, 어떤 걸 얘기하는 줄 알 것 같아요. 주신 거예요?
네,
주신 거예요? 주라고요! 주라고요!
네, 좋은 건 느껴지시죠?
어, 어, 주시네요?
아, 근데
계속 주고 계셔요. 한번 빼려고. 준비 시작! 주세요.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저 이제 해도 돼요? 네, 우리 여성 회원님이랑 여성 회원님 오른손 팔씨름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준비. 네, 준비. 네, 네, 맞아요.
맞죠?
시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꼴등, 꼴등 벗어났어요. 우리 왼손, 왼손 한번 해볼게요. 왼손. 왼손, 웬일이에요?
짱 세신데요?
팔에 힘을 준다는, 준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들었거든요. 왼손 한번 해볼게요.
영상 봐요. 다 다졌어요, 지금. 대박.
놀랍다. 준비.
다리가 문제인가?
<laughs> 시작! 네, 다리가 문제여서 다리를 바꿨는데 또 내려가는걸요? <laughs> 센 거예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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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아니,
나 한 달 사이에 세졌을까요?
아, 근데 조금 세진 수도 있어요. 그죠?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근데 우리 <laughs> 꼴등이신데.
다 다졌는데.
네, 우리 여성 회원님 대 여성 회원님 허벅지 씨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아, 이거
우와! 어, 우와! 버, 버티시면 이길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게 뭐라고 지금?
아니, 꼼짝도 안 하시는데? 아, 아. 네, 한번 네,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진짜 벌려야 되는 어, 맞아.
준비, 시작. 어? 어? 어, 이거 질 것 같은데 우리 카키 회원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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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좋아요, 좋아요. 붙여, 붙여. 더 와요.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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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다 왔다, 다 왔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나 집에 못 가겠다. 나 집에 못 가겠다.
아.
이거 펴지긴 해요? 이거 펴지긴 해요?
가볼게요. 여, 여성 회원님과 여성 회원님 팔씨름 오른손 먼저 준비.
우리 응.
딱 잡으시고 준비. 어, 양쪽 손 이렇게 벌, 받칠게요.
손바닥, 팔꿈치.
손바닥으로 해서 팔꿈치 받치시면 돼요. 이렇게 서로의 손, 네, 손 딱 벌려서 맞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지손가락 벌려서 어, 밀리지 말라고.
아, 이렇게? 아, 나 무서워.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준비.
내가 더 무서운데?
시작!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뭐가 자꾸 아니라고.
아니야, 언니가
다시, 다시 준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네, 준비.
준비.
시작! 맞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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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선생님. 네, 왼쪽 해볼게요.
아, 아니잖아.
왼쪽.
왜 그래?
아니, 어떻게 된 건데요, 소영님?
소영님 운동 다시 시작하셔야겠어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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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우와!
가자, 가자, 가자,
왼, 와! 왼, 와! 왼, 와! 왼, 와! 와!
아, 아, 왜 그래?
와.
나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오케이.
아.
게임 끝, 게임 끝, 승, 게임 끝, 승. 남성 회원님과 여성 회원님 팔 힘 빼시고 준비 갑니다.
언니 지죠? <laughs>
시작!
우와!
조금만 더!
와! 에, 와! 에, 와! 에. 손목, 손목, 오른쪽 손목.
와. 오른쪽 손목 잡아주시고, 네, 똑같이 팔.
오른쪽 손목?
손목, 손목 할만해요, 손목.
준비 갑니다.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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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안 되겠다, 손목도. 안 돼!
어우!
네!
어우!
네!
어우!
어, 우리 세, 세 손가락. 오른쪽 세 손가락, 세 손가락. 마, 이게 마지막이에요, 세 손가락.
아우. 아, 나 힘이 없어.
오케이.
잡아야지, 잡아야지. 세 손가락.
손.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세
네, 세
어, 이게
손가락.
개, 세 개.
세 손가락 잡으면 돼요.
맞아요.
주먹 쥐세요.
손 꺾으면 안 돼요?
네, 네, 준비.
준비.
꺾을 것 같은데.
시작.
시작! 간다, 간다!
어!
어, 닭발의 힘!
이, 이것도 안 돼요?
닭발의 힘!
닭발!
아! 왼손, 왼손. 와, 대박.
왼손 가세요.
우리 남성현이 힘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야, 좋다. 역시. 준비 준비. 힘 푸시고 갑니다.
힘듭니다.
준비 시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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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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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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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아, 까비 까비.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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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남성분, 어, 남성분 우리 끌려, 끌려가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더, 더, 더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파이터 파이터.
우리 여성현이 할 수 있어요.
지구력 싸움이에요. 지구력 싸움.
끝까지 안 돼. 우리 남성현이 지구리 좋은 편 아니니까 좀만 버텨요. 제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이제 다 왔어요. 남성현이 이제 풀릴 때 됐단 말이에요. 끝까지 할 수 있어요.
오, 사, 삼, 삼, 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목 뒤에까지 또 깔렸어.
와! 오케이. 마음에 들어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